천사가 전한 예수님 탄생의 네 가지 목적. 천사의 메시지 가운데 네 단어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예수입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둘째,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예수님은 승천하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지만 승천하신 후에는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시어 전 세계 모든 믿는 자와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셋째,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참된 평화를 우리 안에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넷째, 영원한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천국을 주셨고 또한 장차 완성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예수, 임마누엘, 평화, 영원한 나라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